자, 오십팔 번 봅시다. 오십팔 번 보면 일부터 팔까지 있대. 일부터 팔까지 요렇게 있는데 합집합은 전체 합집합 합 다섯 개, 순수 A는 두 개니까 이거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야 되나? 두 개. 그럼 이거 이쪽은 무조건 두 개, 이쪽이 세 개 이렇게 되거나 두 개, 한 개, 두 개 이렇게 하거나 뭐 두 개, 두 개, 한 개 이것도 가능하나 두 개, 세 개, 빵 개 이것 이렇게도 가능하겠다. 교집합이 영, 삼 이렇게 되는 경우가 가능하겠네. 자, 또 계속 봅시다. 자, A가 A면 이것이다 라고 된, 어, 이렇게 또는 이렇게 된다고. 그때 A하고 B는 자연수 돼야 되니까 B 빼기 A에 속하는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을 F. 잠깐만, 이거 A가 일일 때 한번 해보자. A, B 좀 넣어봅시다. A가 만약에 일이라면 일 집어넣어주면 이, 일이 되든지 또는 이분의 구가 되는데 자연수 되니까 일 돼야 되겠네. A에 이를 넣어주면 이분의 삼 이거 안 되고 자연수가 안 되니까 이 집어넣으면 요거 이분의 십이니까 오가 되겠다. 삼 집어넣어주면 요거 따라가겠네. 삼 집어넣어주면 이가 되겠고, 사 집어넣어주면 요거 따라가야 되니까 사 집어넣으면 육이 되겠다. 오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되나? 오 집어넣어주면 삼 되겠네. 육 집어넣어주면 십사, 칠 되겠고, 팔 집어넣, 아니, 칠 집어넣으면 얼마 되나 그러면 칠 집어넣어주면 사가 되겠고, 팔 집어넣어주면 팔이 되겠네. 팔까지지. 자, 요렇게 있어. 순수 B의 최대값 한번 구해봅시다. 뭐 지금 요렇게 있지. 두 개, 세 개 가능. 음, 그렇다면 제일 큰 이쪽이 지금 A, B 요렇게 있을 때 B 쪽에 가장 큰 게 와야 되니까 육일 때 A, 이쪽에 육 넣으면 이쪽은 칠이 반드시 와야 한다는 이야기네. 또 큰 수 없나? 사일 때 육, 사일 때 육, 육, 육 겹쳐버렸다. 안 되겠다. 그러면 오, 오가 오면 되겠다. 육, 칠, 육, 오, 오. 오가 오려면 이일 때 오가 반드시 이렇게 와야 되겠다. 자, 그리고 팔에는 내 맘대로 숫자 집어넣어, 아, B에는 내 맘대로 숫자 집어넣어 가장 큰 수지 팔 이렇게 와버리면 되나? A가 팔 쓰면 반드시 B에 팔이 와야 되는데 B에 팔 온다고 A가, A가 팔이 된다는 보장은 없지. 요렇게 만들면 되겠다. 이러면 최대값 되겠네. 답치면 얼마냐 이거? 이십 되겠다. 최소값 되게 만들어 봅시다. A, B 최소값 되면 제일 작은 숫자 일이면 안 되겠고 이 대 삼, 이 가능하네.
또 없나? 오, 삼 가능한, 아이씨, 오, 삼 겹쳐버리네. 칠, 사 가능한가? 그리고 이번에는 원소의 개수를 두 개, 세 개 놓쳐 두 개, 한 개, 두 개 이렇게 놓으면 가운데 일 넣어버리지 뭐. 이렇게 되면 돼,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. 지금 얘는 지금 이렇게 된 거고. 어, 됐다. 그럼 이러면 되겠다. 그럼 요거 둘이 합치면 최소값 육 나오겠다. 둘이 합치면 얼마? 이십육 나오네.